안녕하세요. 이재성장하는골프TV의 개그맨 이재성입니다. 얼마 전에 스타 빅리그 아주 수십만 명이 봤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골프 빅리그가 탄생을 했습니다. 거기에 1, 2, 3등이 나오셨는데 제가 그 1, 2, 3등의 공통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등이 여기 있는 이정진 씨, 2등이 변기수 씨, 3등이 김성수, 임창정 씨였는데, 자, 세 분의 공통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완전히 저의 주관적인 거니까 잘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인브릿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비바람 불고 제주도 얼마나 어려운 곳에서 81타부터 85타까지 굉장히 잘 치시는 겁니다, 이분들. 자, 공통점을 말씀드릴게요. 임창정 씨 3등을 하셨는데 스윙을 한번 보시죠. 깔끔하게 깔끔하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자, 그리고 이번에는 2등 하신 김성수 씨. 와, 얼마나 많이 나갔냐면요. 예, 자그마치 260m를 드라이버를 치신다고 합니다. 여기가 그린이었는데 공이 여기까지 떨어질 정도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간결하게 쳤습니다. 자, 이번에는 변기수 씨. 변기수 씨. 아, 스윙이 일관성이 있죠? 아주 부드럽게 칩니다. 자, 이번에는 1등 이정진 씨. 이정진 씨. 자, 이정진 씨. 이정진 씨. 따, 따. 자, 그래서 제가 이분들의 공통점을 뽑았습니다. 뭐냐면요, 교과서적인 스윙 폼을 갖고 계십니다. 다른 분들도 스윙이 잘해요. 잘하시긴 하는데 스윙이 약간 이상하신 분들은 치시다 보면 잘 맞을 때가 있는데 또 안 맞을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교과서적으로 따박따박 치시는 분들은 일관적인 스윙을 하시더라고요. 어프로치든 뭐 세컨 샷이든. 자, 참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 프로들이요, 스윙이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그렇게 폼을 하니까 잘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모든 고급 프로들이 그렇게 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완전 주관적입니다. 1, 2, 3등의 스윙 폼이 그런 프로급들과 좀 비슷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희들이 연습을 할 때, 아, 나는 뭐 요렇게 칠래, 난 이게 더 맞아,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잘 맞을 확률이 높은 교과서적인 스윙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